최근 날씨가 더워지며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더운 날씨에 나타나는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온열 질환이 아닐 수 있고 뇌졸중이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요즘은 젊은 나이에도 뇌졸중에 걸려 갑자기 쓰러져 생명이 위험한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저도 주변에서 보고 너무 놀랐답니다. 뇌졸중은 머릿속 시한폭탄이라고 불리는 3대 질환으로 골든타임이 매우 짧아 빠르게 대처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거나 몸에 마비를 일으키고 언어장애, 의식장애 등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 응급질환인데요. 뇌졸중이 오기 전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는데 반드시 이 신호를 빠르게 알아채고 대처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뇌졸중이 오기 전 우리에게 긴급하게 보내는 신호를 알아보고 누구나 쉽게 집에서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건강을 챙겨가세요. 가끔 구독하시면 돈이 나가는 줄 아는 분이 계신데 저희 채널을 구독 시 무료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활건강정보는 숙이TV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 뇌졸중이 오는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 중 하나는 우리 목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목을 통해 쉽게 자가 진단하기 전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 나타나는 뇌졸중 신호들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신에게 뇌졸중이 발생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뇌세포는 단 몇 분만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도 손상을 입고 한번 죽은 뇌세포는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면 빠르게 병원에 내원해 보셔서 응급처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아주 짧은데요. 이 골든타임이 약 3시간입니다. 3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서 진단하고 만약 병이 맞다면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에 미니 뇌졸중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미니 뇌졸중이란 뇌졸중이 대표적인 전조 증상입니다. 미니 뇌졸중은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좁아지거나 막혀서 발생하는 증상인데요. 미니 뇌졸중의 특징은 짧고 가볍게 나타났다 사라지기 때문에 무시하거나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조 증상이 나타났을 때 한번 의심해 보시고 병원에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뇌졸중으로 의심해 볼 만한 전조 증상 첫 번째, 발음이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정신이 명료한데도 갑자기 말을 잘 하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증상인데요.
뇌졸중이 발생한 부위의 위치에 따라 글을 못 읽거나 쓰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말투가 어눌해지는 증상 역시 의심해 볼 만한 증상입니다. 두 번째, 두통과 어지럼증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두통인지 생각해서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갑자기 어지러워서 서 있기가 힘들거나 걸을 수가 없는 증상 역시 전조 증상입니다. 또 구토를 동반한 두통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두통은 뇌경색보다는 뇌출혈일 때 더 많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평소에 두통보다 좀 더 심하거나 평소와는 다른 두통의 느낌일 때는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시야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뇌졸중이 발생하면 눈에 커튼을 친 것처럼 한쪽 시야가 어둡거나 물체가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두 개로 겹쳐 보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단순히 시력 문제로 가볍게 넘기시지 마시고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을 삼키기가 어려운 증상입니다. 심지어 침을 삼키는 것도 어려워 본인도 통제가 안 되는 듯 침을 흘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균형 잡기가 어려운 증상입니다. 몸에 마비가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손발을 내 의지대로 조절이 불가해서 몸이 자꾸 한쪽으로 기울고 중심을 잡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듯 전조 증상이 가볍게 나타났다가 쉽게 싹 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증상이 사라졌으니 괜찮지 않나 하고 방치했다가 쓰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이 되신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미니 뇌졸중 증상이 있던 환자 중 약 30%가 석 달 내에 뇌졸중이 발생했다고 하니 그냥 무심코 지나치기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증상이 사라졌다 해도 언제든지 혈관은 다시 막힐 수 있고 병이 더 악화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 신호를 우리 목에서도 자가진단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목에 있는 경동맥으로 자가진단을 하는 것입니다. 고개를 살짝 위로 젖혀주시면 목 한가운데 목젖이 있는데요. 좌우 3에서 4cm 정도 옆으로 만져보시면 혈관이 뛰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이 경동맥인데요. 경동맥을 찾으신 뒤 손가락으로 경동맥 부위를 살짝 눌러주시고 의 아래 양옆을 눌러보시면서 경동맥이 강하게 뛰는 지점을 찾아봅니다. 반대편에도 경동맥이 강하게 뛰는 지점을 찾아줍니다. 그렇게 왼쪽 오른쪽 강하게 뛰는 경동맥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시고 세기를 한번 느껴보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양쪽의 강도의 세기가 비슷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쪽의 강도가 너무 세거나 차이가 있다면 뇌 혈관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빠르게 알아차리고 병원에 가시는 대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신호를 알아채고 대처하느냐 안 하느냐가 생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무서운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 첫 번째, 사과입니다. 네덜란드의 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 약 2만 명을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속이 하얀 과일을 즐겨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발병률이 약 50% 낮다고 하는데요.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아 혈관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을 배출시켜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이 있는데요. 비타민 E의 약 100배, 베타카로틴의 대략 2배의 항산화 작용이 있다는 것으로 알려져 효과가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이 외에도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혈관 질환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세 번째, 녹차입니다. 40세 이상의 여성 대략 6천여 명을 대상으로 4년 동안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최저 5잔의 녹차를 마셔주는 사람의 경우 뇌졸중에 걸리게 될 확률이 마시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절반으로 낮다고 합니다. 차는 혈압을 낮추고 모세혈관을 튼튼하도록 도와주어 동맥경화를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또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노화를 지연시켜주고 심장병, 중풍, 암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무서운 뇌졸중의 전조증상과 알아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일상 속에서 예방할 수 있는 음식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뇌졸중 증상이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몸속에서 수년에 걸쳐 안 좋은 것들이 쌓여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을 챙겨 먹는 것 외에도 금연과 절주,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으로 혈압을 낮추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 무엇보다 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저도 나이를 먹어가면서 가장 관심이 가는 것이 건강이더라고요. 앞으로 건강한 120세 시대를 위해서 도움되는 정보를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